배우 최수종과 하희라는 연예계 대표적인 인고 부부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들 부부는 인터뷰에서 결혼 후 30년 동안 건강식품이나 고기도 잘 먹지 않고 그래서 특별한 건강 비결이 없다고 했어요. 그래도 끊임없이 질문이 들어오자 하나 고른다면 검은 콩 미숫가루를 매일 한 컵씩 먹는 정도라고 했지요. 참 대단한 부부네요. 최수종은 60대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철저한 자기관리로 유명합니다. 하희라에 따르면 최수종의 건강 비결은 검은 콩 미숫가루 외에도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이라고 했어요. 최수종은 매일 아침 조깅이나 산책을 거르지 않으며 시간이 날 때마다 등산이나 수영을 즐긴다고도 해요. 이는 단순히 몸을 단련하는 것을 넘어 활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평소 고기보다는 채소를 즐겨 들고 직접 담근 효소나 건강 음료를 챙겨 드는 등 식습관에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군요. 두 사람이 오랫동안 아름다운 부부관계를 유지해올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하희라는 방송에서 최수종 씨는 항상 저를 먼저 생각해주고 존중해줘요. 그런 마음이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두 사람은 또 결혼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서로에게 존댓말을 사용하며 사랑해라는 말을 아끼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이러한 표현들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비결 같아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늘 함께 취미생활을 하거나 여행을 떠나는 등 둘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도 중요한 비결 중 하나인데요. 우리가 두 분의 아름다운 삶을 다 따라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한 가지는 따라할 수 있겠네요. 바로 검은콩 미숫가루나 두유 만들어 마시기입니다. 지금부터 미숫가루 만드는 법, 그리고 두유 제조까지 설명해 볼게요.
그 전에 검은콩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중년 여성에게 좋은 이소플라본. 식물성 여성 호르몬인 이소플라본은 우리 몸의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해 폐경기 여성의 건강에 좋은 성분입니다. 검은 콩에는 일반 노란 콩과 비교할 때 이소플라본의 양이 많지 않지만 체내에 흡수되면 4배 이상 강한 효과를 발휘한다고 하네요. 또 인공적인 에스트로겐이 일으킬 수 있는 유방암 등의 부작용 위험이 적어 폐경기 증후군, 골다공증 등의 예방에 좋다고 해요. 검은 콩이 강력한 항암 효과를 발휘하는 이유도 이소플라본 성분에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의 일종인 글리시테인은 항암 물질 중 하나로 노란 콩의 껍질에서는 발견되지 않지만 검은 콩의 껍질에서만 1g당 500UG가 검출됩니다. 흰머리 탈모에 효과적인 검은 콩. 한방에서는 간과 신장이 허약하고 혈액순환이 좋지 않으면 모발 건강이 좋지 않다고 여깁니다. 검은 콩은 신장을 강화시키고 해독력이 뛰어나 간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지요. 파괴된 인체 조직을 빠른 속도로 회복시켜주며 비타민 E와 불포화 지방산이 혈관을 확장시켜 말초혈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두피까지 도달하지 않았던 영양 성분이 검은 콩을 섭취하면 제대로 전달되어 탈모와 흰머리를 방지하는 기능도 하지요. 뇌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레시틴 풍부. 검은 콩뿐 아니라 일반 콩에도 풍부하게 들어있는 레시틴 성분은 수험생과 노인에게 특히 좋습니다. 대표적인 뇌 활성 물질로 대뇌 활동을 활발하게 도와주는 아세틸콜린의 감소를 억제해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발달시킨답니다. 레시틴의 또 다른 기능은 혈관 내 콜레스테롤이나 지방 성분을 흡착해 배설하는 것으로 혈관에 노폐물이 끼는 것을 막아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준다니 콩이 고혈압 예방에 좋은 이유가 여기에 있었네요. 콜레스테롤 잡는 사포닌. 와, 사포닌까지. 산삼의 주 성분으로도 유명한 사포닌이 검은 콩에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사포닌은 고지혈증, 고혈압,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비만 체질을 개선합니다. 분당서울대병원 영양센터 정수연 연구원은 사포닌은 해로운 과산화지질 합성을 막는 역할을 하고 지질 성분이 쌓이는 것을 막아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말했죠. 사포닌은 또 면역력 증강 및 원기 회복, 항암 효과까지 발휘합니다. 하지만 사포닌을 다량 섭취할 시 요오드를 배출시켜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김, 미역, 다시마 등 요오드 성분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먹는 것이 좋아요. 미용에 좋은 비타민 E 풍부. 피부를 위해 검은 콩을 챙겨 먹는 여성들도 많은데 콩에는 육류만큼 풍부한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 단백질이 피부 탄력 섬유인 콜라겐의 재료가 되지요. 검은 콩에 함유된 비타민 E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항산화 효과가 있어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자, 이렇게 검은 콩의 효능을 알아봤으니 검은 콩 미숫가루와 검은 콩 두유도 만들어 볼게요.
검은 콩과 여러 잡곡을 섞어 만드는 진짜 미숫가루는 집에서 직접 정성을 들이면 더욱 깊고 구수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가장 원칙적인 검은 콩 미숫가루 만드는 법이에요. 재료 준비. 미숫가루의 맛과 영양은 곡물의 배합 비율에 따라 달라집니다. 취향에 맞게 조절하되 기본적으로 찹쌀이나 현미를 넣어 부드럽고 든든하게 만들고 다른 잡곡을 추가하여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 기본 재료. 검은 콩, 서리태, 쥐눈이콩 등. 찹쌀 또는 현미. 추가 재료. 보리쌀, 흑미, 수수, 율무조, 검은깨 등 기호에 따라 선택. 추천 곡물 배합 비율은 아래와 같아요. 검은 콩 20에서 30%, 현미 찹쌀 30에서 40%, 보리쌀, 흑미, 수수, 조 등 30에서 50%. 미숫가루 만드는 과정. 곡물 세척 및 불리기. 모든 곡물은 깨끗한 물로 여러 번 씻어줍니다. 딱딱한 콩과 율무는 6에서 8시간 정도 충분히 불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밤에 미리 불려두면 편리합니다. 찹쌀이나 현미는 30분에서 1시간 정도 불려주세요. 곡물찌기. 찜기에 젖은 면포를 깔고 불린 곡물들을 각각 따로 쪄줍니다. 너무 많이 찌면 질어질 수 있으니 푹 익을 정도로만 찝니다. 서리태 검은 콩과 율무는 단단하니 충분히 익혀주세요. 찹쌀과 현미는 밥을 짓듯이 찐 후 건조하면 더욱 바삭하고 구수한 누룽지 맛이 납니다. 곡물 건조. 쪄낸 곡물들을 넓은 채반이나 쟁반에 얇게 펴서 햇볕에 바싹 말려줍니다. 날씨가 좋지 않을 경우 건조기나 약한 불에 팬에 볶아서 수분을 완전히 제거합니다. 곡물 볶기. 물기가 완전히 사라진 곡물들을 기름을 두르지 않은 마른 팬에 약불로 볶아줍니다. 곡물이 타지 않도록 계속 저어가며 볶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기가 완전히 사라진 곡물들을 기름을 두르지 않은 마른 팬에 약불로 볶아줍니다. 곡물이 타지 않도록 계속 저어가며 볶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기가 완전히 사라진 곡물들을 기름을 두르지 않은 마른 팬에 약불로 볶아줍니다. 곡물이 타지 않도록 계속 저어가며 볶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소한 향이 나고 곡물이 톡톡 튀기 시작하면 잘 볶아진 것입니다. 각 곡물의 익는 속도가 다르니 따로따로 볶는 것이 좋습니다. 예, 콩, 보리, 쌀, 순. 가루 내기. 볶은 곡물들은 한 김 식힌 후 믹서기나 방앗간에 가져가 곱게 갈아줍니다. 양이 많을 경우 가정용 믹서기보다는 방앗간에 맡기는 것이 더 곱고 균일한 미숫가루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갈아낸 가루를 고운 체에 쳐서 더욱 부드러운 미숫가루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3. 보관 및 섭취법. 완성된 미숫가루는 습기가 없는 밀폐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면 오랫동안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우유, 두유 또는 물에 타서 꿀이나 설탕을 첨가하여 섭취하세요. 든든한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집에서 직접 만든 미숫가루는 정성과 건강을 담아 더욱 맛있고 의미 있는 음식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검정콩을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치지 않고 자동 두유 제조기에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최근에 검정콩분과 함께 두유 제조기가 많이 보급되었는데요. 2만에서 5만원대에 구할 수 있는 중국 제품도 사용에 불편함은 없더군요. 자동 두유 제조기는 무엇보다도 짧은 시간에 편하게 만들어 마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몇 가지 견과류를 함께 넣으면 맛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지요. 20여 분 남짓한 시간에 맛과 영양에서도 전혀 손색이 없는 검은 콩 음료를 즐길 수 있다는 사실. 너무 즐겁지 않나요? 저와 함께 매일 한 컵 두유 마시기 실천을 통해 100세 건강 누려보자고요.